알콩달콩 놀이키트 9월 4주차 전통 주사위 놀이 지금부터 만들어 볼까요?
잠깐 놀이세미 놀이 팁.
오늘은 전통 주사위 놀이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번엔 친구들이 재미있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이 친구는 귀요미, 이 친구는 둥이에요. 귀요미랑 둥이가 주사위를 두 번씩 굴려서 나오는 수만큼 이 편백나무를 가져갈 거예요. 편백나무를 많이 모은 친구가 이기는 게임이에요. 자, 그럼 우리 귀요미부터 굴려볼까요? 와, 귀요미는 몇이 나왔나요? 친구들 숫자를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이 나왔어요. 그러면 편백나무를 6개 가져갈 수 있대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둥이가 던져볼게요. 둥이는 몇이 나왔나요? 하나, 둘, 셋. 맞아요. 3이에요. 하나, 둘, 셋. 자, 다음은 귀요미 차례. 귀요미는 몇이 나왔나요? 하나, 둘, 셋, 넷. 4가 나왔어요. 그러면 편백나무를 4개 가져갈 거예요. 하나, 둘, 셋, 4개. 자, 이번에는 둥이 차례네요. 둥이가 던져볼게요. 오, 둥이도 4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편백나무를 4개 가져갈 거예요. 자, 친구들, 귀요미랑 둥이가 주사위를 굴려보았는데요. 지금 편백나무가 누가 더 많은가요?
귀요미요.
맞아요. 귀요미가 더 많죠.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는 주사위 놀이하며 수 개념 익혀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전통 주사위 놀이 해보며 숫자 놀이도 할 거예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